안녕하세요, 정원오입니다. 여러분도 동네를 걷다 보면 기분이 좋아지실 때가 있을 것입니다. 저는 꼭 화려한 건물이나 대규모 개발이 아니더라도 한때는 쓰임새 없이 방치됐던 공간이 사람들이 모이고 웃음소리가 가득한 장소로 바뀔 때 정말 우리 동네가 변했구나 하고 실감하게 됩니다. 오늘은 성동 곳곳에서 오색빛깔 무지개처럼 다채롭게 변신하며 우리를 미소 짓게 만든 공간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서울숲 앞 입구 역할을 하는 파란색 컨테이너 타운을 기억하시나요? 바로 언더스탠드 에비뉴입니다. 이곳은 한동안 아무도 찾지 않은 외진 공공부지, 주민들에게 그저 버려진 땅에 불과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어떨까요? 백십육 개의 재활용 컨테이너로 지어진 복합문화 공간으로 재탄생해 문화와 산업, 공동체가 함께 어우러지는 플랫폼이 되었습니다. 과거엔 외진 곳이었던 곳이 지금은 청년의 꿈과 지역의 창의성을 담아내는 무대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 개관 이후 이곳을 찾는 방문객은 매년 삼백만 명에 이르며 성동을 대표하는 도시 재생 성공 사례로 자리 잡았습니다. 다음은 금호동의 대현산 장미원입니다. 과거 이곳은 무허가 집과 창고, 파쇄장이 들어서 있었고 낡은 콘크리트 통행로와 자풀이 무성한 산자락은 주민들에게 외면받는 공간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천십팔 년부터 본격적인 장미원 조성 사업이 시작되었습니다. 이 년에 걸쳐 오천 제곱미터의 규모의 유휴 공간을 정비한 결과 지금은 삼십오 종 약 이만 이천 주의 장미가 심겨져 인근의 그윽하고 깊은 장미향이 가득합니다. 낡은 콘크리트를 대신 빗물이 스며드는 친환경 산책로를 만들고 포토존과 해먹, 벤치까지 갖춘 누구나 편히 쉴 수 있는 공간도 마련했습니다. 지금 매년 오월 대현산 장미원 장미축제가 열리며 밤에도 아름답기로 소문난 이곳은 주민들과 관광객 모두가 찾는 명소가 되었습니다. 세 번째는 용답동 전농천입니다. 용답동 일대의 전농천은 오랫동안 주민에게 기피되는 공간이었습니다. 자연수 유입이 없어 물이 고이고 오수가 흘러들면서 특히 여름철에는 악취와 벌레가 심해 지나가는 것조차 힘든 곳이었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성동구는 이천십구 년부터 대대적인 정비에 나섰습니다. 총 삼 단계에 걸쳐 전농천 악취 저감 및 주민 친화공간 조성 사업을 추진하며 악취 저감 시설을 설치하고 주차면을 확대했으며 산책로와 체육시설 등 주민들의 휴식과 여가 공간으로 정비하였습니다. 그 결과 이천이십이 년 오월 완공된 전농천은 더 이상 악취나는 하천이 아니라 잃었던 하천의 기능을 되살린 친환경 수변 공간으로 탈바꿈했습니다.
이제 주민들은 매일 산책하고 운동하며 기피됐던 하천은 주민 친화형 힐링 공간으로 매일 활용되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 행당 어린이 꿈공원입니다. 소월아트홀 옆 광장은 한때 취객들이 눈에 띄던 빈터였지만 아이들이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공간으로 바꿔달라는 주민들의 요구에 따라 이천이십 년 오월 어린이들의 의견을 직접 반영한 어린이 꿈공원으로 새롭게 탄생했습니다. 행당초 이십여 명의 어린이로 구성된 성동구 어린이위원회의 아이디어가 대부분 반영되었습니다. 오천삼백 제곱미터의 공간에는 기존 놀이터에서는 보기 힘든 짚라인, 트램폴린, 맞춤형 조합놀이대와 놀이언덕, 공놀이가 가능한 멀티코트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특히 여름에는 워터드롭, 워터터널, 바닥분수 등 다양한 물놀이형 수경시설을 갖추고 인기 만점 어린이 놀이파크가 만들어집니다. 과거 방치됐던 공터가 지금은 아이들의 웃음소리로 가득한 꿈의 놀이터가 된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중랑천 용비쉼터입니다. 중랑천변 고가도로 아래 산책로 및 자전거 도로를 이용하는 주민이 코로나십구 이후 더욱 늘어나면서 유동인구가 많은 용비교 하부에 누구나 편하게 쉬어갈 수 있는 용비쉼터를 조성했습니다. 이곳은 매년 장마철 침수가 잦았던 점을 고려해 비가 많이 올 때는 구조물이 떠오를 수 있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삼월 개점한 용비쉼터에는 화장실과 휴식공간, 자전거 공기주입기 등 편의시설을 이용할 수 있으며 음료와 간식, 즉석라면도 판매해 주민들이 운동을 즐기는 만남의 장소로 사랑받고 있습니다. 특히 자전거 동호인들의 의견을 적극 반영해 외부 휴게 공간을 조성하여 고정식 의자와 테이블, 파라솔을 설치하고 외부 자판기도 운영 중입니다. 이제 용비쉼터는 지나가는 길에 잠시 앉아 쉬고 이웃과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생활 속 쉼터로 자리 잡았습니다. 언더스탠드에비뉴, 대현산 장미원, 전농천, 어린이 꿈공원, 그리고 용비쉼터. 이 다섯 곳의 공통점은 한때는 외면받고 방치되었던 공간이지만 지금은 성동구를 넘어 많은 사람들이 찾는 명소로 거듭났다는 점입니다. 성동구는 앞으로도 버려진 공간이나 제 역할을 하지 못하는 공간이 있다면 주민과 함께 새롭게 되살려 여러분의 일상에 더 많은 활력과 즐거움을 불어넣겠습니다. 주민과 함께 만들어가는 변화, 그 길에 늘 함께하겠습니다.